미국의 배우. 1951년생, 올해 나이 71세이다. 본명은 마이클 존 더글러스라고 한다. 마이클 키튼은 예명이다. 1970년대 중반부터 배우 활동을 시작했다. 주로 코미디 연기에 치중하다 비틀주스 등의 작품에 출연하며 유명해지기 시작했고 팀 버튼이 감독한 배트맨과 배트맨 리턴즈에 배트맨으로 출연하면서 정점을 찍었다. 배트맨 캐스팅에 관한 일화가 있는데 팀 버튼이 자신의 전작 비틀주스에서 같이 손발을 맞춘 마이클 키튼을 배트맨에 캐스팅하자 비틀주스 이미지가 워낙 강하게 심어졌으며 젊은 시절 그 특유의 곱슬머리까지 겹쳐 도저히 브루스 웨인이라는 캐릭터에 맞지 않는다는 말을 들었다. 하지만 영화 내에서 그는 팀 버튼판 배트맨의 브루스 웨인과 배트맨이라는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 역대 실사영화 배트맨 시리즈 브루스 웨인 중 몇 손가락에 반드시 꼽힌다. 마이클 키튼의 브루스 웨인은 코믹스의 키가 크고 떡대가 큰 브루스 웨인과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으나 그 이질감마저도 덮어버릴 정도로 강렬한 연기를 보여줬다. 찡그린 눈썹이 배트맨 특유의 가면과 닮았다는 말도 나왔을 정도이고 강렬한 눈동자를 가지고 있어 그의 배트맨 영화에는 눈 클로즈업이 인상적이다. 그 이후에도 꾸준한 작품 활동을 지속해왔으며 2010년대에 들어서 알레한드로 곤살레스 이냐리투의 버드맨과 톰 맥카시 스포트라이트의 주요 인물로 출연했는데 두 편 모두 아카데미 시상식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할 정도로 극찬을 받은 작품이고 배우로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한다. 본인 역시도 버드맨에서의 극찬을 받은 연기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으나 수상하지는 못했고 대신 골든글로브상 남우주연상 뮤지컬 코미디 부문에서 수상했다. 스파이더맨 홈커밍 2017의 빌런인 벌처로 출연하였다. 과거 DC 코믹스 슈퍼히어로를 연기한 경력이 있는 배우가 오랜 기간 후 마블 코믹스의 빌런을 연기하게 되었다는 것이 아이러니하다. 영화 개봉 후 벌처는 복합적인 캐릭터성과 더불어 마이클 키튼의 명연기로 대호평을 받았고 영화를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관람객들도 마이클 키튼의 벌처 연기만큼은 호평할 정도였다. 2014년작 로보캅에서 갑갑한 로보캅 복장을 입고 답답해하는 조엘 킨나만에게 젊은이, 내가 배트맨을 할 때는 등판에 나무 작대기를 꽂아넣고 옷을 입었다고. 그러니 끙끙거리지 좀 말게 라고 핀잔을 줬다. 이에 조엘 킨나만은 제기랄 마이클, 그건 벌써 20년 전 이야기잖아요 라고 답했다고 한다. 또한 스파이더맨 홈커밍에서는 스파이더맨 역할을 맡은 톰 홀랜드에게 자신이 배트맨을 연기했었다는 것을 굉장히 강조했다는 듯하다. 허나 마이클 키튼이 마지막으로 배트맨 역할을 맡은 연도는 1992년이고 톰 홀랜드는 1996년생, 즉 당시에는 태어나지도 않았다. 2015년 11월에 출연한 토크쇼 인터뷰에서 자신의 배트맨은 절대로 스파이더맨 마냥 울지 않는다라고 언급했다. 그리고 2년 후에 스파이더맨 홈커밍이 개봉하면서 이 인터뷰가 다시 한번 재조명을 받게 되었다. 팀 버튼의 신작 덤보에 캐스팅이 되었다. 이는 무려 27년 만에 팀 버튼과의 재회다. 벤 애플렉과 함께 영화 플래시에서 30년 만에 배트맨 역으로 재출연하는 것이 확정되었다. 처음 배트맨으로 캐스팅됐을 때의 반응과는 다르게 노년의 배트맨으로 재출연이 확인되자 엄청난 호응을 불러일으켰다.